정도는 제가 앞에서 어, 고입이라는 게 왜 중요한지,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지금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친구들이 과연 고입과 대입을 바라보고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차근차근 알려드릴 거고요. 어, 제가 공부하는 것에 대해서 이런 이런 것들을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를 안내드린다면, 실제로 어, 올해 저희 아이들을 어, 아마 저희가 지금 예상컨대 영재학교가 합격하는 학생들이 두세 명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몇 달 후에. 근데 그 친구들과 함께 어, 공부한 저희 과학 선생님과 그리고 저희가 올해 배치센터에서 어, 모신 저희 수학팀장님 같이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두 분께서는 정말 어떻게 공부를 가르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겁니다. 우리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인데 어, 공부를 왜 해야 되는지 알려주려면 방법이 없습니다. 어머니께서 지금 가장 답답하신 걸 거예요. 내가 왜 공부를 해야 되냐고 짜증내면 혼낼 게 없어요. 왜냐하면 시험을 안 봐봅니다. 그쵸? 저희 때 같으면 너 그럼 국어 봐라, 중간고사 봐라 해서 딱 와서 중간고사 때 갑자기 팔십팔 점 맞던 애가 팔십이 점 맞아왔어요. 또 칠십 점 맞아왔습니다. 난리가 나죠. 한번 깨죠. 그리고 이제 어머니께서 많이 후련하시고 아이가 공부하는 모습을 한 두 주 정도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렇지 않죠. 비교과를 하면서 비교과랑 같이 고등 기본을 공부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여기에 세 가지 오류가 있어요. 첫 번째 오류는 어, 저 비교과랑 저 고등 기본 교과를 둘 중에 하나를 공부를 해야 되는데 저 두 개를 같이 해야 되는 건 알지만 다 밑에 거 하고 있습니다. 비교과를 안 해요. 아, 비교과는 티가 안 나니까 라고 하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문제가 생기는 건 여기서 공부하는 중등 교과하고 비교과가 내가 진짜 맞는 공부를 하고 있는 건지 엄마도 헷갈리고 아빠도 헷갈리고 애도 헷갈립니다. 그래서 하면서 이게 맞는 거야? 라는 생각을 계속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더 중요할 수 있는데요. 자유학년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안 한 친구들은 이때 죽어라 공부하는 학습 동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안 해요. 그래서 세 번째로 저 때의 평가에 대한 개념이 안 잡히면서 공부를 하고 싶은 생각을 안 하게 됩니다. 저 세 가지 문제가 동시에 생기게 되는데, 그러면 저 세 가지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단 한 가지의 방법은 무엇이냐? 입시입니다. 고입입니다. 어, 어머니께서 고입을 단순히 내가 우리 아이가 들어가는 거, 에이, 우리 못 들어가 로 판단을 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고입은 어, 무조건 해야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왜냐하면 지금 현재 한 학교에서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 순서대로 반에서 한 순서를 놓으세요 라고 하면 어떤 담임 선생님도 우리 애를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 순서대로 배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유학년 자체가 A인 친구들이 모든 거의 국영수사가 올 과목이 A인 친구들이 최소한 한 반 여덟 명이에요. 그러면 팔 등까지는 확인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누가 똑똑한지 모르는데 내가 고입할게요 라고 얘기하는 순간에 그 세네 명의 친구의 자기 학생부는 바뀝니다. 분량이 바뀌고 내용이 바뀌어요. 네, 아예 관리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 애가 아무리 멍청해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우리 애가 고입을 할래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랑 그 얘기를 안 하시는 거랑은 학생부의 품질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 부분 정말 드릴 말씀이 많은데 그 내용은 어, 오늘 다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저 과정을 진행하려면 그 전에 심화교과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있는 공부를 앞서 땡겨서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탄탄한 비교과가 나올 수 없어요. 한마디로 중학교에서 공부한 거 가지고 중학교 비교과를 하면 전혀 퀄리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학교와 고등학교 성 심화교과를 일 년 진행을 해야 되죠. 그러면 여기가 심화교과이기 때문에 뭘 해야 될까요? 당연히 중등과정을 해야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말씀드리는 어쩔 수 없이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 지금 저 중등 기본 공부를 해야 되는 어, 이야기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입시, 중학교, 중학교 때 고입, 고등학교 때 고입이랑 이 대입이랑 입시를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뭐 해야 되냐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뿅 우리 고삼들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고등학교 삼 학년의 어, 선생님들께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이렇게 지도하세요 라고 가르쳐주신 피티입니다. 너무 많아서 제가 다 못 보여드리고 딱 한 페이지만 보여드릴 건데 어, 이렇게 네 가지를 준비하라고 말씀을 하세요. 첫 번째로 교과 준비됐나요? 비교과 준비됐나요? 모의고사 준비됐나요? 대학 전형별 자료 준비됐나요? 이 네 가지 바탕으로 아이들 한 명 한 명 한 명 정확하게 설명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전부 다 뭐 하고 있을까요? 아, 비교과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 있을까요? 그렇지 않고요. 대부분 아, 교과 챙겨놓은 거 확인해야지 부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머님도 아, 우리 애가 교과 다 했나? 교과가 전부 다 일 등급 나왔나? 이, 삼 등급 뭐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 피티는 제가 찍으라고 말씀드리면 찍으시면 좋을 겁니다. 계속 나옵니다. <laughs> 그래서 네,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 친구가 모의고사 수능 잘 봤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중에 우리 친구가 제일 안 되어 있는 거 다 안 되어 있죠. 어머니께서 다 안 되어 있을 거예요. 어머니께서 다 안 되어 있는데 그러면 그 중에서 뭐가 제일 안 되어 있을까라는 겁니다. 요겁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항목 들어보도 못한 거를 고삼 때 삼월 달에 됐는데 학생한테 이야기를 하더니 저한테 갖다 들이밀어요. 선생님 어머니 갖다 드립니다. 어머니 학생부의 종합, 종합전형 전형을 제가 보여드려, 보여드리는데요. 애 준비한 거 있나요?
결국에는 학생부 꽝이니까, 한마디로 채우는 게 없으니까 정시 가야지 라고 우리가 아름답게 선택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선택한 건가요? 선택 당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과감하게 수시 포기하고 정시를 선택을 했더니 지금 매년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칠십오 퍼센트가 지금 수시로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매년 이런 겁니다. 아, 우리는 공부를 열심히 하지, 공부를 열심히 하지, 공부를 열심히 하지 하는데 자릿수가 열 개에서 아홉 개, 여덟 개, 일곱 개, 여덟 개 하다가 세 개 남았어요, 이제. 그쵸? 그러면 그런 친구들은 그런 친구들이 경쟁을 하고 나머지 예전에 삼, 사십 퍼센트 있었던 친구들은 칠십 퍼센트의 여유 있는 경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러면 내신 다 필요 없고 이런 공부하는 거 필요 없겠네? 필요하죠. 기본 밑바탕이고요. 그리고 이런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구 학년도 수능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분석을 해봤더니 저희가 그냥 수시 칠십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내신 등급으로 수시를 매기는 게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총 백 퍼센트에서 정시 수능이 이십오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내신을 잘 받으면 사십사 퍼센트가 대학을 가요. 내신 엄청 중요하죠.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이 그냥 학생부 종합전형을 수시라고 생각하신 학부모님들은 이십육 퍼센트라는 작은 길을 생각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학부, 학생부 종합전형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왜 중요하냐면 이래서 중요합니다. 어떤 학교 고르실 건가요? 네. 어, 밑에 있는 건 이 학교에서 이 전형으로 진행하는 비율로 랭킹 일, 이, 삼, 사, 오입니다. 네. 보시면 알겠지만 모든 학교가 삼십팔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이에 정시, 한마디로 수능 시험을 매번 봐요. 그래서 이건 변하지 않고 불변합니다. 그런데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 서울대는 칠십구 퍼센트 학생부 종합전형 뽑아요. 그리고 어머니께서 아 저기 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다 요 라인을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요 사십사 퍼센트의 라인을 타고 있는 친구들은 무엇일까요? 한성대, 서경대, 명지, 삼육대, 경기대 등등등등이에요. 어, 저기만 가도 되죠. 그렇죠. 저기만 가도 됩니다. 그런데 내신 등급이 중요한 학생부 교과 전형인데 어머니께서 생각해보세요. 일 등급이에요. 반에서 일 등급입니다. 한마디로 한, 한 반에 정, 반 일 등이에요. 어머니께서 우리 애가 반 일 등이라면 여기 가고 싶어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들께서 지금 고민해야 될 건 내신 탄탄히 그래 하자 좋은데요. 우리 애가 진짜 여기에 들어가기 위한 공부를 뭐지? 라는 것을 고민을 항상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아이는 고입이 필요 없어요 라고 생각해서 고입의 지원을 안 한 친구가 아니라 그래도 고입 지원해보지 라는 친구들이 고등학교 들어가서 뭘 해야 된다는지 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저희는 고등학교를 좋은 학교를 합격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와이즈만은. 그렇지만 실제로 고등학교를 떨어진 친구들이라도 고입을 준비한 친구와 안 한 친구들은 어마어마한 격차가 난다는 겁니다.
네, 어떤 격차가 나냐면 이런 격차가 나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오늘, 올해 지원자 현황이고요. 십육 점 일 대 일입니다. 보시면 여기 보니까 어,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같은 경우에 삼십 점 육공의 경쟁률이 딱 나오네요. 그럼 스물아홉 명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얘네들은 어쨌든 간에 영재학교에 들어가려고 비교과도 준비하고 시험 공부도 했어요. 그렇죠? 우리 애는 이 시간에 공부했나요? 그거 생각하면 갑자기 어두워집니다. 그렇죠? 그러면 좀 넘어가 보죠. 자사고하고 과학고 외고도 경쟁률 보시면 과학고 이 점 오 대 이 점 상반기 때 일부터 시작해서 일반 외국제고 정원태 자사고까지 하면 총 일 점 칠 배 정도의 경쟁률이 됩니다. 절반은 떨어져요. 그러면 저 떨어진 친구들이 그냥 우리 일반기 고등학교에 와서 탑을 할 텐데 그 친구들한테 경쟁력이 우리 친구가 있나요? 고입 준비를 안 했다고 해서? 에 대한 고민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입에서 붙고 떨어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고입을 해보고 내가 정신 차려서 고등학교 때 뭘 해야 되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고일도 중일처럼, 고이도 중이처럼, 고삼도 중이처럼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의 공부를 해야 되는데 아까 첫 페이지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세 가지가 고입을 통해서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입시의 효율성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도대체 어떤 효율이 생기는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어, 효율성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교과하고 비교과를 내가 균형 있게 하는 거. 두 번째로 입시에 대해서 내가 경험해봤으니까 스트레스 더 이상 안 받아요 라는 거. 마지막 세 번째로 내 스펙이 정말 깔끔하게 나왔어요 입니다. 열 개를, 열 개의 좋은 스펙을 갖고 있는데 학, 그 자기소개서에 네 개만 쓸 수 있는 애가 있어요. 다 모아 있어서. 또 내 꿈과 달라서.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일곱 개가 딱 있는데 일곱 개 정확하게 탁탁탁탁 꽂아놔서 끝나요. 시간 관리가 되는 거죠. 이 부분 설명을 드릴 텐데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하나씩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우리 새 정부가 이런 정책들을 냈습니다. 혹시 보이시나요? 기억이 나시나요? 이런 것 냈는데 다 진행했어요. 다 진행하고 여태까지 안 한 게 두 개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요거였어요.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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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어, 지지난달에 시도가 됐고요. 실제로 사월 십이일 날 교육부에서 고교학점제 정책 공감 콘서트 진행해서 진짜 저희 계획대로 합니다. 땅땅땅 해서 시작합니다. 시작을 하고요. 그럼 도대체 얘가 뭐냐? 이거예요. 이천십구 년도에 적용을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실제로 적용 반영을 다 하고 전체 학과 다 하고 이천이십오 년도 되면 전 학생이 다 실행합니다. 한마디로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 오 학년들은 다 저거 적용받아요. 그래서 아까처럼 어, 예를 들어서 물리투를 해요. 내가 물리투를 하면 일 등급, 이 등급이 나오는 게 아니라 팔십 점 이상 다 A입니다. 그럼 물리투 못하러 하죠? 하면 다 똑같이 점수 나오는데 반대로 다 물리투 선택하겠네요. 변별력은 뭐죠? 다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진행이 되는데 더 무서운 건 여기에 있어요.
내신 성취평가제 계획을 세운다예요. 이 성취평가제라는 게 중학교에서 백 점부터 구십 점까지가 A라는 게 성취평가제인데 벌써 진행된 거를 한대요. 왜 한대요? 나누면 고등학교 한다는 겁니다. 이게 언제 될지 몰라요. 정책적으로 이천십사 년도에 했어야 됩니다. 이미. 우리의 정말로 수학 잘합니다, 과학 잘합니다, 뭘로 보여줄 거죠? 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더 하나 생각해보면 고입은 이미 그렇게 보여줘야 되는데 뭘로 보여줄 거죠? 라는 겁니다.